참된 교회 조직, 배문철 형제, 가나안 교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거꾸로 읽으면 안나가인데 하나님을 믿기는 하지만 교회에는 안 나가는 사람을 지칭하는 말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요. 하도 교회가 세속적으로 흘러가고 세상 사람들 보기에 부끄러운 일들을 하기 때문에 환멸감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고, 교회라는 조직에 묶여있기 답답하고 구속되기 싫어하는 마음이 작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혹은 이 지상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없다는 판단에 개인으로서 성경 읽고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보면 참으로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지시나 권고를 받을 필요도 없고 매주 교회에 가느라 분주할 필요도 없으며 얽매이지 않고 그저 원하는 시간대에 기도하고 찬송하면 충분하니 말입니다. 게다가 자신의 생각과 맞지 않은 것들은 과감하게 지나쳐도 양심에 거리낄 것이 없습니다. 자신이 이해하고 확신한 것만 믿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기에 비록 교회에는 가지 않아도 구원은 주어진다고 믿습니다. 저도 한때는 그러했습니다. 성경은 한 권이지만 그에 대한 해석의 차이로 인해 수많은 교파들이 나뉘어 자기들만 옳다고 주장하는 가운데 어느 한 곳도 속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신하면서 기도하며 연구를 하고 있었지만 어느 한 곳도 하나님의 교회가 아닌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혼자 성경 읽고 기도하면서 이 지상에 과연 참된 교회라는 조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곳이 있다면 바르게 인도해 주실 것을 기다렸습니다. 한편으로 참된 교회라는 것이 없다면 혼자서 신앙생활을 해도 될 것 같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니 마음이 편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성경을 읽어가면 읽어갈수록 가나안 교인이라는, 즉 교회에 속해 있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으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불가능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특히 사도행전에 나오는 고넬료의 경우를 보면 그 점이 분명해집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사도행전 열 장 일, 이 절. 군대의 백부장이었던 고넬료는 말 그대로 가나안 교인이었습니다. 경건하고 온 집안과 하나님을 경외하고 백성도 구제하면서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는 자였습니다. 하지만 어떤 조직에도 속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저 가족과 함께 하나님을 믿는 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어지는 구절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나홀로 믿는 고넬료를 그냥 보지 않으시고 기도하는 중에 천사를 통해 주님의 뜻을 전달케 합니다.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사도행전 열 장 삼, 사 절. 비록 어떤 조직에 속해 있지 않고 가족과 함께 믿는 고넬료였지만 그가 드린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께 기억하신 바가 되어 천사를 통해 베드로와 연결되었고 복음을 전해 들었으며 침례를 통해 교회에 속하게 됩니다. 사십팔 절. 나 홀로 믿는 것을 인정하셨다면 굳이 하나님께서는 고넬료에게 천사를 보내 베드로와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듣고 침례를 통해 교회에 들어오게 하셨을까요? 유형의 조직으로서 교회가 불필요하다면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마태복음 스물여덟 장 십구, 이십 절는 명령은 어찌 성취될 수 있을까요? 눈에 보이는 구체적인 조직이 없이 전 세계적인 복음 전파가 가능할까요? 또한 사도행전 바울의 다음 이야기는 어찌 이해를 해야 할까요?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히브리서 열 장 이십사, 이십오 절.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 서로 돌아보고 서로를 격려하라고 했는데 조직이 없이는 이것이 어찌 가능할까요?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에베소서 네 장 십일에서 십사 절. 주님께서는 교회에 여러 가지 직분들을 주셨는데 이런 직분의 이유가 성도를 온전하게 하고 봉사의 일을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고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아는 일에 하나가 되게 만들며 인간의 속임수에 요동치 않게 하려는 것인데 이런 것이 조직이 없이 가능할까요? 저는 이러한 성경적인 근거를 통해 나홀로 믿는 것이 위험한 것이며 성경의 가르침과 맞지 않다는 것을 깨달아 부지런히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고넬료처럼 간절히 기도하면 천사의 방문을 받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스스로 알아보고 공부해보면서 주님의 인정을 받은 조직을 찾아봤습니다. 제가 성경을 연구하면서 일 세기에 존재했던 참된 교회의 특징과 가르침 중 일부를 정리해봤습니다. 일 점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님은 개별적인 분이며 삼위일체와 같이 모호하면서 이해할 수 없는 혼란스러운 분이 아니다. 요한복음 열네 장 이십팔 절, 마태복음 스물네 장 삼십육 절. 이 점 교회는 전 세계적인 연합을 유지해야 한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 요한복음 열일곱 장 이십이 절, 고린도전서 한 장 십 절. 삼 점 교회의 성직자는 사도행전 바울의 모범처럼 생업이 따로 있어야 한다. 사도행전 열여덟 장 삼 절. 사 점 예수께서 재림하시기 전에 먼저 배교가 있어야 한다. 데살로니가후서 두 장 삼 절. 오 점 예수 그리스도는 살과 뼈의 몸으로 부활하셨고 그 몸으로 승천하셨기 때문에 재림 역시 그와 같아야 한다. 누가복음 스물네 장 삼십구 절, 사도행전 한 장 십일 절. 육 점 침례는 온몸이 잠기는 침수로서의 침례여야 한다. 마태복음 세 장 십육 절, 로마서 여섯 장 사 절, 골로새서 두 장 십이 절. 저는 처음에 이러한 조건에 가장 가까운 단체가 여호와의 증인밖에 없다고 생각했기에 한동안은 참된 교회로 생각하면서 다녔습니다. 하지만 몇몇 부분에서 성경에 맞지 않은 부분이 많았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세상에 알려진 교회들을 분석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교회들은 대부분 직접 찾아가 보거나 교회에서 공식적인 책을 구입하여 연구해 본 끝에 내린 결론입니다. 여호와의 증인 전 세계적으로 연합하고 삼위일체를 믿지 않으면서 침례를 행하고 직업적인 성직자가 없다. 하지만 성령을 인격체가 아닌 단순한 활동력으로 보며 예수께서 영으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영으로 재림하시는데 그 날짜가 천구백십사 년이라고 한다. 안식일교 전 세계적으로 연합되어 있으며 예수의 재림이 실제적임을 믿고 있으며 침례를 행하나 삼위일체를 믿고 직업적인 성직자로 운영된다. 현대의 선지자를 믿지만 엘린 지 화이트 여사 한 분만을 인정하며 그 이후의 선지자는 없다. 그녀의 책들은 성경의 가르침을 명확하게 하여 혼란을 정리한다고 하지만 실제 그녀의 책에 대한 해석으로도 여러 교파들이 나뉘어 있다. 통일교 전 세계적으로 연합되어 있으며 삼위일체를 믿지 않지만 예수님을 실패자로 믿고 예수 외에 다른 구세주 문선명 총재를 믿는다. 예수의 문자적인 재림을 믿지 않는다. 침례의식 자체도 없다. 개신교 예수의 실제적인 부활과 재림은 믿고 배교와 그에 따르는 종교 개혁은 믿지만 하나부터 끝까지 다 조건에 맞지 않는다. 침례를 행하는 침례교회도 있지만 삼위일체를 믿고 있으며 전 세계적인 연합도 없이 갈기갈기 나뉘어져 있고 직업적인 성직자로 운영된다. 가톨릭 전 세계적으로 연합되어 있으나 삼위일체를 비롯한 성모 마리아 중보설 그리고 사제 중심의 운영체제다. 하나님의 교회 전 세계적인 연합이 있고 배교와 회복을 믿지만 삼위일체 양태론을 믿으며 예수의 문자적 부활과 재림을 믿지 않는다. 침례를 준다고는 하지만 물에 잠기는 침수가 아니라 물을 온몸에 뿌리는 세례에 가깝다. 더욱 심각한 것은 하나님이 인간으로 다시금 내려왔으며 하나님 어머니도 인간으로 내려왔다는 비성경적인 가르침이다. 신천지 전 세계적인 연합은 있고 배교와 회복도 믿지만 예수의 문자적인 부활과 재림을 믿지 않고 예수의 영이 이만희 총회장에게 재림했다고 한다. 침례는 상징이라고 하며 행하지 않고 이수식이라는 것을 한다. 제이엠에스의 정명석 총재 역시 본인에게 예수의 영성자이 내려왔다고 주장한다. 그 외에 언급하지 않은 소수 교단들이 있을 수도 있으나 마땅히 참된 교회는 전 세계적으로 퍼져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목록에서 제외시켰습니다. 이러한 기준들에 가장 근접한 곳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 교회이었습니다. 솔직히 몰몬교라 알려진 예수 그리스도 후기 성도교회는 참된 교회 명단에서 한동안 제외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성경 외에 다른 경전을 믿는 것에 있었습니다. 물론 나중에 몰몬경을 읽고 기도하면서 성신의 큰 감동을 받고 열린 경전에 대해 연구하게 되었으며 오히려 성경 육십육 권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을 이유도 없고 성경적인 증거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서 이 부분에 대한 의문을 온전하게 해결하게 됩니다. 물론 몇 가지 부분에서 이해하지 못하거나 동의하기 어려운 부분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인 틀은 내가 그동안 찾고 있던 교회의 모습이었으며, 특히 현대에도 일 세기와 마찬가지로 선지자와 사도가 있다는 것은 새롭게 인식한 참된 교회의 특징이었습니다. 이런 참된 교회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침례를 받고 지금까지 군대 시절을 제외하고 저활동된 적이 없이 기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보다 더 참된 교회에 근접한 교회가 있다면 모든 것을 정리하고 그곳으로 달려가겠지만 과연 그런 곳이 있을까요? 있다면 알려주세요. 아마 없을 것입니다.